이제 국민 통합이 쉽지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사대강에 대해서 재감사를 지시를 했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구원이라고 할까요? 과거의 영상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잠시 경건한 영결식을 위해 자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인을 마지막 보내드리는 길에 경건한 마음으로 명복을 빌어드리는 영결식이.
글쎄요, 손정혜 변호사님 어떻게 봐야 될까요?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관계예요.
그 사실은 저 당시에 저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대인배다운 풍모를 지녔다라고 사실은 칭찬하는 경우도 있었고, 실제 지나고 나서 이제 본인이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랬죠.
백원우 의원이 그렇게 항의하고 여러 가지 이명박 대통령의 분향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을 때 속으로는 잘했다.
예. 음.
고개 숙이고 싶지 않았다. 본인도 사실은 인간적인 사사로운 감정에 비춰보면 서운한 마음도 있을 것이고요.
예.
이명박 대통령한테 좀 어, 아쉬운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 것이 탐탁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장례 집행위원장이거든요.
예.
내 어떤 지위를 봤을 때는 그래도 분향을 온 대통령이기 때문에 내가 그 상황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인사하고 조금 더 품어주는 모습을 보이는 게 필요하다라고 아마 순간적으로 판단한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저 모습을 보고 아, 그 절제된 어떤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태도, 그런 부분을 높게 샀는데 아마도 우리가 그때 티비 토론 과정에서 봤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크게 화내는 것이 이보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음. 예. 예.
슬프고 분노하고 억울하고 이런 감정이야 사실은 누구나 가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뒤에서 국민들도 많이 그 사실 이명박 대통령이 왔을 때 뭐라고 뭐라고 시끄럽게 소리 지르고기도 했었지만 본인은 그것을 절제하고 내가 이러, 이런 포지션보다는 내가 뭔가 조금 더 공적인 지위에서 중립적인 지위에서 이것들을 관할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 배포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칭찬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서거와 영결실 때까지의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정치로서 끌어들였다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국민들에게 굉장한 각인을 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어, 비서실장, 사실 어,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실장은 김기춘 비서실장을 떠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예. 음.
왕, 왕실장. 그래서 정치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던 모습들.
예.
그런데 어, 문재인 대통령, 아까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들, 그렇게 정치의 전면에 이렇게 나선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비서실장에 대해서 어, 국민들이 아, 정치인이다 내지는 뭐 앞으로 무엇을 할 사람이다 이렇게 여긴 적이 없어요.
예. 예.
민정수석 시절, 시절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문제는 저때 사실은 전원 장면도 그렇고 그 이전에 어, 그 박희태 한나라당 그 대표가 찾아왔을 때도, 그러니까 그 장례식 전에 봉하마을에 찾아왔을 때도 뭐 온갖 그런 그 이 추모객들이 그 물병 던지고 욕설을 하고 그때도 온몸으로 막아서고 사죄를 하고 진정시키고 그런 어떤 장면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예. 음. 음. 예.
뭐 속내를 말씀하셨지만 내가 지켰어야 됐다. 나는 나도 속으로 마음속으로 울었지만 이런 모습들이 사실 국민들한테 마음으로 전달이 됐죠.
예.
그러니까 노무현을 지킨 사람. 거기서부터 사실은 출, 정치를 하는 어떤 기본적인 그 믿음 이런 것들이 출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오늘은 계속 이제 전직 대통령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첫 재판 잠시 뒤에 저희가 살펴볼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사대강 조사를 문재인 대통령이 지시했고 친구 관계였고. 그럼 이재경 교수님, 문재인 음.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 엠비 정권을 보는 생각은 어떻다고 봐야 됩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아마 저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말 중에는 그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서 바로 직전 정부인 그 노무현 참여정부에 대해서 가혹할 만큼 혹독하게 아, 좀 이렇게 보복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게 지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걸 책을 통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정치보복이요.
근데 사실 그때 상황을 짧게 한번 되짚어 보면 말입니다. 그 이명박 정부는 들어서자 그 노무현 대통령은 퇴임하고 나서 봉하마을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더 열심히 일하겠다고 그 봉하마을 일대에 새로운 뭐 오리농법으로 쌀을 재배하고 굉장히 서민 밀짚 모자와 자전거가 인상 깊게 우리가 기억나듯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찾아가기도 하고 그 국민들로부터 퇴임 후에 오히려 인기가 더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예.
그 팔 년 전을 우리가 반추해 보면. 그러나 그 이명박 정부는 막 등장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광우병 쇠고기 파동 같은 게 일어나고 그 국민적으로 기대가 많이 무너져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심지어 청와대에 있던 이명박 그 당시 대통령이 잠을 제대로 못 잤다는 얘기도 일화처럼 떠돌기도 할 정도였는데 이런 것 속에서 노무현 대통령의 뇌물 그 박연차 그 수사를 게이트 수사를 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육백사십만 불을 받았다 뭐 이런 식의 막 끊임없이 흘러나가고 수사를 하게 되고 이런 과정을 참여정부에 참여했던 문재인 지금 대통령 그 당시 마지막 비서실장이었던 이 그 대통령과 많은 참여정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정치 보복으로서 아마 충분히 받아들이고 이해됐던 그런 정도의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좀 반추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음.
그렇게 본다면 실제로 지금 뭐 그 지금 여당입니다만 여당 민주당의 박영선 의원과 몇몇 의원들은 비비케이 사건 때문에 심지어 그 제가 방송에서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만 그 남편분이 변호사였는데 김현장 변호사였는데 다음 날 바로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다음날 바로 남편분이 김현장 변호사 사무실에 출근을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을 겪었다는 걸 박영선 의원이 직접 얘기한 것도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그럴 정도로 그 전에 참여정부와 그 열린우리당의 여당, 그 당시 여당에 대해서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서 얼마나 가혹하게 했는지에 대한 그런 예들은 수도 없이 많아서 그것을 굉장히 가슴 아프게 아마 정치 보복으로 받아들였던 거로 이렇게 그 당시 상황을 반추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을 대상으로 한 영화가 개봉이 됐죠. 여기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출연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좀 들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세를 졌다. 나로 말미암아 여러 사람이 받은 고통이 너무 크다. 앞으로 받을 고통도 헤아릴 수가 없다. 여생도 남에게 짐이 될 일밖에 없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책을 읽을 수도 글을 쓸 수도 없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오래된 생각이다. 그 제가 이분의 그, 그 글 쓰는 스타일을 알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간결하게 쓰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 많은 생각을 다 글 속에 일단 담았다가 그것을 이제 추려나가면서 어, 이렇게 간략하게 해나가는 이런 이제 스타일. 그래서 이 글을 보면 머릿속에서 늘 유서를 생각하고 계신데, 아, 우리는 그를 아주 외롭게 그냥 두었다. 이게 이제 제가 유서를 볼 때마다 느끼는 음, 아픔이에요.
글쎄요, 박상민 교수님, 네. 저런 것들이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정치 보복의 사슬을 끊어낼 것이냐, 어떻게 보세요?
어, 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사대강 사업이라든지 또는 적폐 문제를 정치 보복이라는 개념으로 포장하고 싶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문재인 정부의 공과에 대해서 다음 정부도 평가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이 정부가 제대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지금 우리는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사대강만 문제만 하더라도 감사원은 세 번이나 감사를 했습니다. 할 때마다 달라요, 내용이.
예.
아직도 우리 국민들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하는 것인가, 마는 것인가. 검찰 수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됐기 때문에 그중에서도 가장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얘기했던 이 사대강 문제는 다시 한번 정책 감사를 해보겠다는 겁니다.
예.
물론 그 결과에, 그 과정 속에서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그거는 사법처리를 하는 것이 맞는 거겠죠. 이거를 저는 당연한 수순이지 이거를 정치 보복이라는 이름으로 저는 묻고 싶지는 않다 생각이 들고요.
음. 상관이 없다. 예.
어, 방금 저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글을, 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글을.
예.
그래서 줄을 쳐가면서 이 줄이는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유서를 보면은 너무 간결하잖아요. 아마 이 간결한 것을 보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는 거예요. 아, 이분이 바로 마음을 결심하고 쓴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머릿속에 정리를 했구나.
예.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게 간결한 문장이 나온 것이구나. 그때까지 그러면은 우리 참모들은 뭘 했나라고 하는 자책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대목을 영화에 그대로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